안녕하세요. 꼰대닥터 치과의사 류성용입니다. 벌어진 앞니 때문에 자신있게 활짝 웃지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앞니가 벌어져서 치아 사이에 공간이 많이 생기면 복이 새나간다고 믿기도 하고요. 그래서 벌어진 앞니 사이 공간을 치료받고자 하는 분들이 치과에 꽤 많이 내원하는데, 치료법은 레진 치료, 라미네이트 치아 성형 치료, 치아 교정 치료, 이렇게 세 가지로 압축됩니다. 오늘은 벌어진 앞니 치료법 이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벌어진 앞니를 폐쇄하는 제일 많이 하는 치료법이 아마도 레진 치료법일 겁니다. 이렇게 레진으로 벌어진 앞니 사이 공간을 폐쇄하는 방법은 치료비가 가장 저렴하다는 장점 때문에 시술 받으려는 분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고 있지만, 치료받은 레진의 빈번한 탈락, 그리고 치아 변색, 잇몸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벌어진 앞니 레진 치료 전, 벌어진 앞니 레진 치료 후의 모습입니다. 벌어진 앞니를 레진으로 치료한 전후의 모습입니다. 벌어진 앞니 사이 공간을 치료하는 두 번째 방법은 라미네이트 치아 성형하는 방법입니다. 이것은 보철적인 방법으로 치아의 모양을 완전히 바꾸는 것이므로 치아가 파절되어 있다거나 또는 변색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특히 유용한 방법입니다. 라미네이트로 벌어진 앞니를 치료하는 것이 가장 예쁘고 또 만족도 또한 가장 높지만 치아를 어느 정도 삭제해야 되고 교합이 긴밀한 분들의 경우는 또 쉽게 파절될 수 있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세라믹 크라운으로 완전히 씌우기도 하지만 이 경우는 치아 삭제량이 많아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벌어진 앞니 사이 공간을 치료하는 세 번째 방법은 치아 교정 치료입니다. 치아나 잇몸에 손상을 전혀 주지 않고 자연 치아를 최대한 보존한다는 측면에서 가장 바람직한 치료법이지만 그 치료기간이 최소 삼 개월에서 일 년까지도 걸릴 수 있다는 점이 단점입니다. 이처럼 벌어진 앞니 치료법에는 어느 하나도 장점만을 가지고 있는 것은 없습니다. 또 어느 하나도 단점만을 가지고 있는 것도 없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자연 치아를 최대한 오래 보존하기 위해 노력해야 되는 그런 사명을 가진 치과 의사이기에 제 개인적으로는 위에서 말씀드린 벌어진 앞니 치료 방법 세 가지 중에서 치아 건강 그 자체만을 놓고 본다면 치아 교정 치료가 가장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이 라미네이트, 그 다음이 레진 치료인 것 같습니다. 따라서 치아 교정이 아니라 라미네이트나 레진을 선택할 때는 이 치아 건강에는 좋지 않을 수 있으니 정말 신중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생각을 조금 더 전환해서 이 벌어진 앞니 때문에 복이 새나간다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이 벌어진 앞니 때문에 복이 들어온다라고 생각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런 인식의 차이 때문인지 외국의 사례를 보면 셀럽들도 벌어진 앞니를 메꾸기보다는 그냥 벌어진 채로 내버려 두는 경우가 많더군요. 물론 아놀드 슈와츠제네거는 벌어진 그 앞니를 보철적인 방법으로 수정을 했지만 마돈나, 그리고 반지의 제왕의 일라이저 우드, 그리고 에디 머핀 등등 이런 벌어진 앞니를 가진 대표적인 셀럽들입니다만, 서양인들은 벌어진 앞니 때문에 복이 오히려 들어온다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꼰대닥터 치과의사 류성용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많은 응원 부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